김밥 촬영을 돕고 엄마랑 대판 싸우기도 했다가 그래도 결국 다시 김밥 가게를 돕는 파워제이 맏딸의 하루 시작합니다. 고!
김밥입니다.
아니 왜 갑자기 찐감자야? 라고 궁금하시다면 제 이전 영상을 안 보셨나봐요. 새해 목표대로 건강하게 먹기를 실천하는데 사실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그냥 일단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방해 요소가 있어요. 바로 김밥 가게인데요. 이 비주얼을 보고 참을 수 있다 없다? 전 없습니다. 건강하게 먹었다 싶으면 바로 극딜에 넣는 게 인생 같아요. 새해 목표대로 경제 공부는 요즘 정말 열심히 또 재미있게 하고 있어요. 새로운 세상을 또 하나 알게 되어서 은근 또 열심히 해보는 중이에요. 힘드니까 안마의자 체험도 해보고 공부하고 운동도 갔다가 그런데 이날 뭘 봤는지 좀 많이 해서 그 다음날 다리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일도 하면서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는가 하지만 이 커다란 가방이 뭐냐고요? 쿠팡하고 요기요에서는 신청을 하면 음식 사진 열 개까지 무료로 촬영해주더라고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죠. 물론 각 앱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브레이크 타임 때 촬영 예약을 하고 사진 촬영을 오셨는데 저도 왔으니 배달은 일단 열어뒀거든요. 촬영하면서 주문이 혹이라도 들어오면 한두 개라도 해보자 라고 열어둔 건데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전에 장사가 잘 안 되었다 해서 조금이라도 도우려고 열은 건데 오전에 진짜 배달 주문이 별로 없었다고 했거든요. 촬영 준비가 끝나시면 바로바로 메뉴를 드려야 되는데 겉으로는 태연한 척 했으나 심장이 졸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리저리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르바이트 분들만 가면은 갑자기 바빠지는 이유가 뭘까요? 근데 이 와중에 김밥전 진짜 미쳤습니다. 포장도 스피드하게 하고 빨리 음식 세팅해서 드려야 됩니다. 네, 근데 배달이 또 왔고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원래 이 시간에 정말 주문이 없거든요. 그런데 점심시간에는 없던 주문이 갑자기 들어오더라고요. 물론 주문건마다 통계란 김밥은 국룰로 시켜주셨습니다. 통계란이 은근히 중독적이거든요. 먹고 나면 뭔가 또 생각나는? 빠르게 촬영 김밥 세팅해서 드리려고 하는데 또 이때 마침 배달기사님이 오시더라고요. 아직 주문 조리 시간이 안 됐는데 일찍 오셔서 또 괜히 속이 타들어갔어요.
한 삼 분 뒤에 나올 이거는 왕진미채 김밥이에요.
삼 분만 기다려주세요. 자, 다시 사진기사분께 왕진미 내어드리고 메뉴 열 개까지가 무료예요.
열 개.
한쪽에서는 사진 찍으시고 뒤에는 기사분이 기다리시고 네, 주방에서는 또 도와달라고 하고 김밥도 전달드리고 접시도 별로 없어서 찍고 갈아 끼우고 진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유부김밥이에요. 왕진미채 김밥.
오전에 그래도 여유롭게 보냈으니까 오후에는 빡세게 가야죠. 그리고 저희의 주인공 통계란말이 김밥 촬영 갑니다. 요즘 왕진미채가 자리를 <laughs> 위협하고 있지만 그래도 전 통계란말이 편이에요.
이거는 통계란말이 김밥이에요.
촬영 끝난 김밥들 열 세우는 중입니다. 아니 김밥 비주얼이 진짜 미쳤어요. 저도 자막 쓰면서 지금 엄청 고통스러운데요. 묵은지 참치 나갑니다.
저희가 진짜 공간이 적어서 너무 작가님이 애쓰셨어요. 국물 떡볶이 위에 튀김만두 토핑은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근데 저 진짜 속이 타들어갔거든요. 빨리빨리 포장하고 김밥 세팅도 도와야 돼서 진짜 마음이 난리였습니다. 오목한 그릇이 좀 아니라서 다시 평평한 그릇에 담고 있어요. 유심히 보고 또 김밥 예쁘게 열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다 담아주세요. 여기 오목한 그릇.
요리유는 이 오목 접시에 담아달라고 부탁했어요.
국물을 조금 덜 해가지고 떡이랑 오뎅 보이게 해주세요.
쿠팡 한번 해봤다고 조금 아는 척 해봤습니다. 촬영 김밥은 다 제 뱃속으로 들어갈 거니까 손으로 만질게요. 근데 저희 집 야채김밥 진짜 맛있거든요. 무침도 맛있고 그냥 다 맛있어요. <laughs> 청양고추 팍팍 얼큰한 국물 떡볶이는 토핑으로 비주얼 레벨업 해주고 진짜 이렇게 토핑이 되어 나가요. 학교 앞 떡볶이 비주얼도 이제 지겹지만 미쳤습니다. 개별 촬영 후 단체샷을 찍을 거예요. 메뉴 제한으로 요건 탈락했습니다. 괜찮아, 제가 먹어줄게요. 이렇게 열 촬영 중이신데 또 때마침 밥을 얻으러 오시는 노숙자분이 또 이때 오셨어요.
제가 드릴게요.
밥이랑 반찬을 드리면 된다고 하는데 진짜 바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여기요. 이거, 네.
추운 겨울 모두 행복해요 우리.
네.
것도 이쁜 건데 뭐
네.
이번에는 촬영 보조를 합니다.
보통 이제 좀 약간 좀 미시는 걸로
메인 하나만 젓가락샷이 들어가는데
요거요. 요거 통계란이요.
해도 되고, 예.
그럼 전 통계란을 픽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촬영 세팅만 해놔도 진짜 달라 보이더라고요.
음.
여러분 혹 요기요에서 젓가락으로 잡은 통계란 사진을 보신다면 그건 바로 제가 집은 김밥입니다.
요 정도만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요, 요쪽 면이 이쪽으로 더 보이게.
사실 젓가락질 잘 못하는데 그래도 잡는 제 손은 안 나와서 다행이에요.
네.
저도 몰래 옆에서 살짝 찍어본 단체샷 잘 나오길 바라봅니다. 촬영이 마무리됐는데 브레이크 타임이 한 시간 정도만 남아서 저녁 시간 준비에 또 마음이 다급합니다. 그리고 이젠 우리 김밥 파티입니다. 그런데 사실 촬영 후에 엄마랑 크게 싸웠어요. 전 조금이라도 쉬고 준비했으면 좋겠는데 엄마는 또 마음이 급하니까 또 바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조금이라도 쉬고 하면 좋은데 새벽같이 나와서 하루 종일 일만 하시니까 제 마음은 걱정이고 배려이지만 이게 짜증으로 또 나와서 결국 겁나 싸웠습니다. 그리고 뭐 화해 안 했죠. 그런데 아시죠? 가족끼리의 싸움은 물베기입니다. 하루 동안 말 안 하고 토요일 아침에 또 그냥 도와주러 갑니다.
나와서
주말 아르바이트 분들이 오시기 전에 새벽 아주머니가 안 하시는 떡볶이 튀김류를 해두고 배달도 일찍 열려고 왔어요.
그거 생각해야 된다. 아까 뭐 아르바이트
조금이라도 일찍 시작해서 조금이라도 주문을 더 받는 게 제 화해 방법입니다.
또 열 거야.
마스크 앞치마하고 텅 빈 판에 떡볶이를 채워보겠습니다. 니트릴 장갑 끼고요. 미리 불려둔 밀떡을 깨끗하게 씻고 씻은 떡 체에 물을 걸러주고 레시피대로 물을 넣어줍니다. 저희 프랜차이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 개인이에요. 다만 제 딸이 모든 걸 계량화했습니다. 엄마랑 이것 때문에도 정말 많이 싸웠는데 이제 엄마도 적응하셔서 다 저울에 재시면서 하고 있어요. 계량화를 안 하면 아르바이트 분들이 쓸 수가 없거든요. 저는 떡볶이를 만들 때 오뎅을 넣으면 국물이 나오니까 오뎅부터 넣자였는데 오뎅은 오래 두면 퍼지니까 떡부터 넣으라고 하셔서 네, 다 넣습니다. 떡 개수 막 넣는 것 같지만 이것도 다 양을 재서 넣고 있어요. 약 한 판에 십 인분 정도 나옵니다. 떡볶이가 익을 동안 튀김을 해줄게요. 타이머가 돌아갈 동안 떡볶이를 잊으면 안 되겠죠? 이제 오뎅을 넣겠습니다. 여러분은 떡 파세요? 오뎅 파세요? 주문서를 보면 어떤 분은 오뎅을 빼달라고 하시고 어떤 분은 오뎅을 많이 달라고 하시고 정말 다양한데요. 어떤 옵션이든 떡볶이는 그저 사랑입니다. 떡이 익기 시작하면 하나씩 두둥실 떠오르기 시작해요. 네, 튀김도 잊지 않았습니다. 막 기름 샤워를 마친 튀김은 정말 정말 맛있어요. 튀김도 트레이에 담아주고 떡볶이는 이제 약불에서 졸여줄게요. 김말이는 정말 많이 나가서 추가로 많이 튀겨놔야 해요. 자, 여러분 하나 드셔보세요. 다시 튀김 야무지게 담고 떡볶이 올라갈 토핑도 야무지게 준비해둡니다. 노랗게 잘 부쳐진 김밥전 초벌도 있고요. 참치김밥에 들어갈 참치는 기름을 쫙 빼고 설탕, 후추 넣고 마요네즈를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다가 약간 부족하다 싶으면 또 마요네즈를 넣습니다. 잘 섞다가 마지막으로 키포인트! 참기름을 한 수저 넣어주면 더 맛있어져요. 참치김밥 출격을 위한 준비를 마치고 오픈했습니다.
김밥입니다.
전화 주문하고 오시면 와서 안 기다리실 수 있어서 단골분들은 전화 주문을 많이 하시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때 오시면 돼요. 네.
오늘 게시는 통계란말이 김밥으로 시작합니다.
통계란 두 개요. 이거 내가 쌀게.
밥 그람을 맞춰주고요. 계란김밥용 밥을 잘 펴주고 예쁜 깻잎으로 골라서 담습니다. 깻잎을 깔아주고 계란말이를 꺼내서 올려줍니다. 꾹꾹 말아줄게요. 계란말이가 커서 안 떨어지게 잘 말아줘야 해요. 김밥발로 다시 한번 마무리해줍니다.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처음에 계란말이 김밥을 쌀 때 터질까봐 진짜 노심초사했는데 이젠 경력직이 돼버렸어요. 계란말이 김밥 완성입니다. 통계란 전용 박스에 담고 여기에 무장아찌도 담으면 진짜 완성이에요. 오시기 전까지 식지 않게 밥솥 위에 올려놓을게요. 그새 떡볶이는 맛있게 졸여지고 있고요. 출퇴근부 정리하려고 하니까 손님이 오셨어요. 그새 주말 아르바이트 분들도 한 분, 두 분 오시고요. 저는 새로운 미션을 하나 깼습니다. 동생 가게에서 얻어온 칠판에 메뉴를 적어서 걸어두려고요. 일단 물티슈를 깨끗하게 지우고 어디다가 걸어둘지 보겠습니다. 가운데 액자를 빼고 한번 임시로 걸어볼게요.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렇게 걸려고요.
엄마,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지?
출처불명의 저 가운데 액자를 빼고 이 칠판 메뉴판을 넣으려고요. 분필도 다 받아왔고 제가 꾸미기를 잘 못해서 욕심없이 메뉴만 쓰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제가 뭘 하려고 하면은 손님이 오세요.
아, 네네, 저쪽에.
가시고 나서 좀 다시 해보려고 하면은 신기하게 또 손님이 오십니다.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일단 잠시 후퇴하겠습니다. 눈치 보다가 다시 시작합니다. 그런데 뭐 어림없고요. 배달까지 와서 세 번째 후퇴를 합니다. 주방으로 소환돼서 김밥전을 굽고 떡볶이도 하겠습니다. 아, 양념만두도 드릴게요.
여기 양념 만두요.
포기를 모르는 그녀 다시 나왔습니다. 하지만 또 때마침 배달 기사분들이 오시기 시작하고요. 다시 시작합니다. 손님들은 열한 시부터 많이 오셔서 그 전에 빨리 해두고 걸어놔야 돼요. 머리끈 누가 얘기 좀 해주지. <laughs> 크게 크게 글씨를 쓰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걸어둘게요. 완성입니다. 근데 신메뉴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주말에는 와주신 아르바이트 분들이 계셔서 홀에도 계시고 또 주방에도 두 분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일찍 가려고 했는데요. 또 갑자기 주문이 밀려서 튀김하러 들어왔습니다. 여기까지만 도와드리고 하산하려고요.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말이 있지만 그런데 진짜 저희 튀김 진짜 맛있거든요. 기름을 아빠가 매일 밤에 청소하시고 갈아주시는데 깨끗한 기름으로 만든 튀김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분 주방 교육으로 오늘 열한 시부터는 또 세 명이 계시기 때문에 전 얼른 비켜드릴 거예요. 아, 진짜 마지막, 이게 마지막으로 진미채 소분만 하고 집에 갈게요. 손님들 사이로 조용히 갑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벌써 일월도 둘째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모두 새해 계획하신 일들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저도 하고 싶을 때보다 하기 싫을 때가 더 많지만 그래도 꾸역꾸역이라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도 다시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